안녕하십니까. 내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중고차 차프리 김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쌍용의 마지막 대형 세단이죠. 체어맨 W입니다. 등급은 CW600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주행거리는 16만 2천 킬로고요. 사고는 앞쪽 양 휀다, 그리고 본넷, 그리고 인사이드 패널, 사이드 멤버, 판금 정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다소 사고는 있지만 엔진이나 미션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액은 630만원입니다. 동일 모델 최저가고요. 600 프레스티지 등급의 인기가 좋은 이유는 700 모델부터는 이 전자식 서스펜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잔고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히려 전자식 서스펜션이 빠진 600 모델이 굉장히 좋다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름부터 회장님 차량인 체어맨 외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부터 보시겠습니다. 또 이것도 전체적으로 광택 작업을 냈기 때문에 상태가 굉장히 좋죠. 자, 앞 휀다, 앞쪽 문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뒤쪽 휀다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뒤 트렁크 도어고요. <clears throat> 자, 뒤 휀다도 전체적으로 뭐 실기스라든지 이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잘 관리가 돼 있고요. 뒷문, 앞문, 앞 휀다까지. 네, 외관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봤고요. 실내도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부터 보시죠. 자, 역시 고급 세단답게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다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자, 뒤에 파워 트렁크 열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주유구 버튼도 여기 따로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 있고요. 자, 계기판 한번 보시면 실주행거리 16만 2천 킬로 나와 있고요. 자, 이쪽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자, 가운데 보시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겠습니다. 아, 화질 굉장히 좋죠. 네, 내비도 지금 화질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가운데 풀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에어컨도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위쪽 보시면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썬루프도 보시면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썬루프도 부드럽게 작동이 잘 되죠.
자, 그리고 뒤쪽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뒤쪽에도 뭐 전동 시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장착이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 세단 느낌 많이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연식이나 주행거리 대비해서 실내가 굉장히 깔끔해요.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전혀 주행거리가 10만이 넘어간 차량이다 라고 느끼실 수 없을 정도로 관리가 잘 돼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실내 설명 여기까지 드렸고요. 저희 차프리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못 믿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희 그런 분들을 위해서 차량 저희가 소정의 계약금만 입금해 주시면 저희가 차량 몰고 직접 계신 곳까지 가져다 드리는 홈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 전화로, 댓글로, 문자로 문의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